사람들은 마음의 상처가 있을 때 누군가로부터 진심 어린 위로나 격려를 받길 원합니다. 또한 단 한 사람이라도 나를 믿어주고 인정해줄 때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혹시 그런 경험이 좀 더 필요하다면 지금 이 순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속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차마 누구에게도 말 못할 속사정이 있나요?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어줄 그 누군가를 이 순간 찾고 있다면 그 이야기를 이제 트로스트에게 들려주시겠습니까? 심리 상담이란 온전한 나, 진짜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.